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는 진짜 영어 실력을 위로 올려드리고 있는 위준성 쌤입니다. 자, 오늘 빌드업 플러스 163번째는요, 바로 무슨 말 할지 모르겠어요. 놀랬을 때 또는 감격했을 때 바로 I'm lost for words. I'm lost for words. 그래서 I'm lost. 정신을 잃은 거야. 뭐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. I'm lost for words 이렇게 씁니다. I'm lost for words. 그래서 놀랬거나 또는 감격했을 때 이렇게 쓰는 표현이 됩니다. I'm lost for words. 아시겠죠? 그래서 뭐 다른 말로 하면 I'm speechless 이런 표현이 있겠네요. 네, 말문이 막혔어. 네, 감격할 수도 있고 또 놀래서 어이없어서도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I'm speechless. 근데 I'm lost for words. That's today's expression. I want you to use it. Okay? 그렇게 한번 써보면 좋지 않을까요? 아니면 감격했을 때, 놀랬을 때, right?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, 네, 다음번에 또 다른 표현으로 I'll be back with another expression. Okay, until then, take care. Bye bye.